여기가 사장님이 미쳤어요, 라면집? 안녕하세요.
아, 거긴 예.
어, 여기 예약석이에요?
예쁜 사람은 앉는 곳이요. 그래서 내가 앉을 거야.
이상해.
<laughs> 농담이고 예쁘시니까 앉으세요.
아, 네. 아, 뭐 먹지? 국물 비빔라면 다 먹고 싶은데.
국물 비빔라면 다, 다 해드릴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씩만 먹을게요. 틈새라면이랑 짜파게티랑 콜라 주세요.
틈새라면 나왔습니다.
오, 빨리 나오네?
새우라면 나왔습니다.
에? 안 시켰는데?
틈새가 줄임말이에요.
헐, 줄임말 라면이 두 개가 됐네.
맛있게 드세요.
야, 역시 틈새라면 매워. 음, 매콤하니 맛있다. 음. 자, 새우라면. 새우랑 라면이랑. 새우 진짜 맛있다. 와, 음, 맛있어. 음.
짜파게티 나왔습니다.
짜파게티도 줄임말? 그럼 파는.
파김치,
오, 이거 너무 좋은데? 그럼 걔는.
게장, 양념게장으로 드릴게요.
헐, 양념게장 대박! 그럼 티는.
티니핑 간식 나왔습니다.
헐, 이게 뭐야? 대박!
드시면 돼요.
역시 짜파게티는 파김치지. 음, 이거지! 음! 양념게장을 짜파게티에 뿌려서. 와, 대박. 와, 이거지. 진짜 맛있겠다. 이야. 아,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콜라 나왔습니다.
어, 못 말랐는데 잘 됐다. 어, 그럼 라는.
라면 열세 개요. 자, 받으세요.
이거 너무 많아요!